겨울옷 쇼핑하려고 보니 마음에 드는 옷은 너무 비싸고 저렴한 제품은 항상 퀄리티가 아쉽죠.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을 제대로 해결해줄 좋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구센치의 이굿위크인데요. 이구센치는 무신사 대비 좀 더 감도 높은 고품질 위주 브랜드들이 많은 플랫폼이죠. 오늘은 최대 삼십 플러스 추가 쿠폰 이십구 퍼센트로 사실상 반값에 가까운 미친 할인 소식 준비했습니다. 이번 할인을 가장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카테고리는 바로 천연 섬유인 니트죠. 니트는 특히 가격과 퀄리티가 정직하게 비례하기 때문에 퀄리티를 중점으로 두고 구매하면 좋은데요. 같은 울백이라고 적혀 있어도 어떤 건 따갑고 어떤 건 캐시미어처럼 부드럽고 보온성도 제각각이기 때문이죠. 최근 환율과 천연 소재의 가격이 급등하면서 괜찮은 니트들의 가격대가 매우 높아진 게 현실인데, 오늘은 고품질의 기본템 맛집 브랜드 퍼스트플로어의 니트들은 괜찮은 가격대로 소개하게 됐습니다. 퍼스트플로어는 트렌드에 휘둘리는 디자인보다는 매일 입을 수 있는 고품질의 기본템에 집중하며 좋은 소재와 안정적인 실루엣을 추구하는 브랜드고요. 상세 페이지에 있는 제작 일기만 봐도 옷을 대하는 태도에서 진심이 느껴지는 브랜드죠. 오늘은 이굿위크가 시작되는 기념으로 앙코르 입점의 특가 이십구 퍼센트 쿠폰이 제공되며 그 이후로도 십사 퍼센트 특가 쿠폰과 각 카테고리별로 사용할 수 있는 이십 퍼센트 쿠폰이 있으니까요. 그동안 니트의 비싼 가격 때문에 가성비 니트만 구매하셨던 분들도 고품질의 니트의 차이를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 아이템은 캐시미어 스웨터 미드윈터 캐시미어 혼방의 고품질 니트입니다. 이번 제품의 핵심 강점은 착용감이 바로 퀄리티를 증명한다는 점인데요. 니트는 정말 솔직한 카테고리죠. 원사의 그레이드가 올라가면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특히 이번 제품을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고급 울과 캐시미어를 사용했는데도 이번 이굿위크 할인 덕분에 정말 좋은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죠. 먼저 디자인과 핏을 중점으로 리뷰해보자면 기본에 충실한 세미 오버핏 크루넥 니트입니다. 과하지 않은 실루엣이라 데일리하게 활용도 높은 핏감이고요. 고급 니트에 사용되는 사십봉제와 코줄임으로 어깨 암홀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죠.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아서 얇은 니트처럼 가슴 쪽이 도드라지는 민망한 상황도 없고 필요에 따라 덧입 활용도 가능한 아이템이죠. 이번 아이템의 가장 핵심인 소재도 리뷰를 해보자면 양모 중에서도 품질이 뛰어나기로 유명한 타스마니아 울과 캐시미어를 혼방해서 만들어진 니트예요. 로로피아나 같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사용하는 원사로 일반 메리노울보다도 더 가늘고 부드러운 섬유죠. 십칠 점 오에서 십팔 점 오 미크론 수준의 가는 섬도로 일반 메리노울 섬도보다 품질이 매우 높습니다. 양모는 섬도가 가늘수록 고급 품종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캐시미어는 섬유의 보석으로도 알려진 만큼 매우 가는 섬도와 높은 보온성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반적인 양털의 세 배 보온성을 지닌 만큼 피부가 예민하지만 않다면 맨살에 착용해도 괜찮을 정도의 부드러움을 지녔죠. 이 정도 그레이드의 니트는 백화점 기준으로 최소 이십부터 시작할 퀄리티라고 생각합니다. 천연 울 니트의 장점으로는 탁월한 보온성과 통기성을 지녔고 구김도 없고 냄새도 잘 안 배며 정전기가 없기 때문에 착용감이 매우 좋다는 특징이 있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사십육 사이즈 착용 시 넉넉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이번 제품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원사 퀄리티가 다 했다. 한겨울까지 활용할 퀄리티 높은 니트로 이만한 가격이면 정말 혜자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리만 조금 신경 잘 써주면 오 년 이상 데일리 니트로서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퀄리티죠. 개인적으로는 이십구 퍼센트 쿠폰이 끝나더라도 이십구 퍼센트 플러스 십사 퍼센트 할인도 충분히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템인 만큼 컬러는 총 여섯 가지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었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활용도 높은 컬러는 차콜이죠. 무채색의 일종인 만큼 데일리하게 활용도 높으며 웬만한 컬러와도 잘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차콜의 너무 딥한 컬러가 부담스럽다면 미디움 그레이도 괜찮은 선택인데요. 바지와 컬러 톤을 맞춰 코디를 하신다면 오히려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죠. 겨울에도 따뜻한 컬러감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모카 브라운을 추천드리는데요. 톤 다운된 earth tone으로 겨울 무드를 고급스럽게 풀어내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바지 슬랙스를 주로 입는 분들이라면 미드나잇 컬러가 고급스럽게 잘 빠졌어요. 고급진 감성의 그레이 네이비 컬러로 데일리한 기본템으로 특히 활용도가 높겠죠. 다만 이번 제품 꼭 말씀드려야 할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예약 배송이 걸려 있어요. 약 이 주에서 삼 주 정도의 배송기간이 잡혀 있는데 그것만 빼면 가격 메리트가 너무 좋아서 괜찮은 가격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베이비 홀가먼트 알파카 가디건. 이번 제품도 오늘 소개하는 탑 투 핵심 아이템인데요. 아우터와 이너 어디든 착용 가능한 범용성과 고급스러운 착용감이 매력적인 가디건입니다. 가디건은 자칫 잘못 싸면 어깨핏이 무너지고 흐트러지기가 쉬운데 이번 제품은 whole garment 방식, 무봉제 쓰리디 knitting 방식으로 제작되어 입었을 때 인체 곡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핏이 매력적이에요. 기본에 충실한 regular fit round neck 가디건으로 버튼 크기도 과하지 않고 미니멀하며 어떤 스타일에도 쉽게 녹아드는 범용성이 있습니다. 속에는 셔츠를 입어도 괜찮고 티셔츠를 입어도 잘 어울리며 그 위에 코트를 입으면 한겨울까지 활용 가능하고 심지어는 맨몸에 단품으로 착용도 가능하죠. 이번 아이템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건 역시나 소재! 타스마니아 울과 베이비 알파카를 혼방해서 만들어진 가디건이에요. 타스마니아 울은 방금 니트에서 소개했던 높은 그레이드의 천연 울 소재고 베이비 알파카는 일반 알파카보다 훨씬 가는 섬도로 캐시미어에 준할 만큼 가벼운데 따뜻한 보온성을 가지고 있죠. 마치 다운처럼 공기층을 품는 구조라 체온 유지력이 탁월하고 가벼운 무게 대비 보온성이 높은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야외에서도 든든하고 실내에서도 땀이 차지 않는 장점이 있죠. 브랜드 디렉터님이 제작 일기에 썼던 의도대로 구스다운처럼 포근한 니트, 포근함이 강점인 고급 가디건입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사십육 사이즈 착용 시 레귤러 핏 정사이즈로 알맞았고 위에 헤비 아우터를 입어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요. 정리하자면 범용성과 고급 착용감과 트렌디한 핏, 오늘 소개하는 라인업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대로 된 가디건 하나 장만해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을 선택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나온 제품이고요. 저에게 가장 매력적이었던 컬러는 애쉬 브라운, 톤 다운된 브라운 컬러가 매력적이라서 tone on tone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은 가디건입니다. 이 위에 코트를 배치해서 댄디하게 풀어내기도 좋죠. 다음으로 차콜 컬러는 무난한 무채색 좋아하시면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블랙 팬츠, 청바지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매일매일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물론 이 위에 숏패딩을 입더라도 숏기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세 번째 아이템은 라운드 넥 카디건. 두께감이 조금 더 두툼해졌습니다. 이번 제품의 핵심 강점은 원사의 진심을 담은 고퀄리티의 헤비 니트 가디건이라는 점인데요. 가까이서 보면 촘촘하게 편직된 조직감이 딱 봐도 든든합니다. 주머니 디테일도 미니멀해서 포인트가 되고요. 루즈한 실루엣이라 단품으로 활용했을 때 잘 어울리며 포멀한 코트에 입기엔 조금 부하고 발마칸 코트에 입으면 괜찮게 살릴 수가 있죠. 이번 제품은 원사의 퀄리티가 진짜 핵심인데 extra superfine 메리노울 구십오 퍼센트에 캐시미어 오 퍼센트, extra superfine 메리노울은 일반 메리노울보다 훨씬 윗등급의 최상급 울이고요. 심지어 원단의 중량감을 보면 고퀄리티의 울 원사를 아낌없이 담아준 모습이죠. 여기다가 캐시미어까지 소량 혼방을 해줬으니 촉감, 무게, 보온성까지 한 단계 레벨업해 있습니다. 디렉터님의 제작 일기에는 겨울용 아우터를 타깃으로 제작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더 추워졌을 때 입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종합하자면 핏과 소재가 동시에 고급 라인으로 들어간 제품이라 기본템이지만 프리미엄을 느끼고 싶은 분들이라면 관리 잘하면 오 년 십 년 입는 아이템인 만큼 할아버지가 돼서도 촌스럽지 않을 클래식 가디건의 정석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구십오 기준으로 사십육 사이즈 착용했을 때 넉넉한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구성된 제품인데 가장 베이직한 아이템으로는 차콜, 무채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본 아이템으로 영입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포인트 있는 색감은 슬레이트 그레이, 약간의 쿨감이 더해진 쿨 그레이 색감으로 특히 데님 팬츠와 매치했을 때 세련되게 스타일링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소개할 제품은 브이넥 카디건. 방금 소개한 제품의 브이넥 버전으로 이번 제품은 얼굴이 갸름하게 보이고 싶은 분들께 대안적으로 소개하는 제품입니다. V존을 적당히 좁게 잡아줘서 셔츠랑 매치했을 때 특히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단추를 풀고 입어도 무심한 듯 착용이 가능하죠. 소재는 동일하게 extra superfine 메리노울과 캐시미어의 혼방으로 극강의 부드러움과 보온성, 내구성까지 갖춘 조합이에요. 볼륨감 있게 짜인 편직으로 지금 날씨에 특히 활용하기 좋으며 넥라인 디테일 특성상 댄디, 비즈니스, 소개팅 룩에 딱 적합하죠. 구십오 기준으로 사십육 사이즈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핏감이고요. 정리하자면 셔츠를 자주 입는 분들, 얼굴형 고민이 있는 분들, 댄디룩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는 정말 만족도 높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컬러감은 총 다섯 가지로 다양하게 출시된 제품이고요. 개인적인 추천은 코퍼 브라운, 약간의 초콜릿 느낌이 가미된 톤 다운된 브라운으로 늦가을에서 초겨울 감성템으로 활용도 높을 것 같고요. 한겨울에는 발마칸 코트 속 이너로도 괜찮겠죠? 베이직한 컬러 찾는다면 블랙도 좋은 선택인 게 어떤 바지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만큼 데일리한 기본템으로 활용도가 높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굿위크 이십구 센티미터의 블프 시작으로 고퀄리티의 니트 가디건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소개할 수 있었는데요. 앙코르 입점의 쿠폰이 끝나더라도 니트 카테고리에 부여되는 이십 퍼센트 쿠폰은 아이디당 한 개가 사용이 가능하다니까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돈값하는 니트 경험해보고 싶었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